이미지로 표현하는 텍스트를 제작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document를 새로 만들겠습니다. 파일 메뉴에서 New 선택하시고요. 프린트 탭에서 Letter 선택하고 가로 방향으로 만들기 위해서 오리엔테이션에서 오른쪽 아이콘 클릭하고 Create 버튼 클릭해서 document를 만들겠습니다. 여기에 텍스트를 쓰도록 할게요. Type tool 선택해 주시고요. Document 클릭하고 필요한 텍스트를 타자를 해주세요. 텍스트를 따닥 더블 클릭하시고요. 옵션 바에서 서체는 조금 굵은 서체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크기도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텍스트의 색상은 아무런 색이나 관계가 없겠고요. 이제 Move Tool을 선택하고 텍스트를 배치하도록 할게요. 여기에 이미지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이미지를 텍스트 document로 드래그해서 떨궈 놓으시고요. 컨트롤 키 눌러서 bounding box를 표시해 주시고 포인트를 드래그해서 이미지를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텍스트를 덮을 만한 크기로 확대를 해 주시고요. 엔터키를 눌러서 확정을 지어 주세요. 다음 layer 패널에서 layer 1과 텍스트 layer 사이에 마우스 포인터를 위치시키시고요. Alt 키를 누른 채로 클릭해서 clipping mask를 해 주실게요. 이제 clipping mask 된 이미지 layer를 하나 복사하도록 할게요. 우클릭하시고 Duplicate Layer 선택하고 OK에서 복제해 주시고요. 복제된 이미지는 clipping mask를 해제하기 위해서 다시 Alt키 누른 채로 layer 1과 layer 1 카피의 경계선에 마우스 포인터를 위치하고 클릭을 해서 해제를 해줍니다. 그리고 Opacity 글자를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투명도를 낮춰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Zoom Tool을 선택하시고요. 우측 하단으로 드래그해서 확대를 하겠습니다. 이제 Lasso Tool을 선택하시고요. 텍스트 바깥쪽으로 빠져나오게 될 나뭇잎을 드래그해서 영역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음 텍스트 바깥쪽으로 빠져나올 나뭇잎을 Shift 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추가로 영역을 선택을 해 주겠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텍스트 바깥쪽으로 빠져나올 나뭇잎을 Shift 키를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영역을 선택해 주기를 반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텍스트 바깥쪽으로 빠져나오게 될 나뭇잎이 모두 영역이 선택이 되었다면 Hand Tool을 따닥 더블 클릭해서 1:1 크기로 맞춰주시고요. 이제 layer mask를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Layer 패널 하단에서 Add Layer Mask를 클릭해서 마스크를 생성해 주시고 Opacity 글자를 오른쪽으로 데려가서 다시 100으로 놓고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